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처음 인사를 드리는데요. 제가 그동안 노래 컨텐츠만 올리다가 오늘은 또 스토리를 같이 가져왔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영화는요, 첨밀밀, 첨밀밀이라는 영화인데 혹시 보신 분 계신가요? 아직 안 보신 분이 계시다면 저는 이 영화를 꼭 추천하고 싶어요. 왜냐면 제 인생 영화 탑 텐에 들어가는 영화거든요. 어릴 때 저희 엄마가 이 영화를 너무 좋아해서 같이 봤는데 너무 지루하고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 먹고 다시 봤더니 세상에나 너무 명작인 거 있죠. 지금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도 중국에서는 이 영화는 홍콩의 역사를 보여주는 영화다라고 또 재평가가 굉장히 높게 되고 있습니다. 아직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내용을 스포는 안 하겠는데요. 홍콩에서 만난 남녀의 사랑 이야기를 그린 영화입니다. 네, 천구백팔십육 년에 이제 여자 주인공인 장만옥과 남자 주인공인 여명이 홍콩에서 만나서, 홍콩이라고 하면 그때 당시에 굉장히 발전한 그런 도시였잖아요. 같이 이제 힘든 일을 이겨내면서 사랑에 빠지는 영화인데 정말 가슴 아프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마지막 장면을 위해서 두 시간을 어, 기다린 영화다. 그 마지막 장면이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장만옥이라는 배우는 어떤 배우일까요? 네, 장만옥이라는 배우는 중국 사람들의, 어, 사랑을 진짜 많이 받고 있는 탑 배우인데요. 어, 천구백육십사 년생이고 이 영화를 찍었을 때는 당시에 삼십삼 세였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오십팔 세 정도 된 거죠. 근데 요즘도 정말, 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배우예요. 어, 장만옥이 이제 인기가 있게 된 이유는 뭐냐면 연기력도 있지만 또 그녀가, 어, 음악에서도 재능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언어의 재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수준급의 영어 실력을 또 구사하기 때문에 뇌생녀라는 그런 별명도 있는데요. 특히나 첨밀밀에서 그녀의 매력을 아주 그냥 흠뻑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영화에서는 시골이지만 이제 홍콩에 가서 홍콩의 그런 번화하고 화려한 생활에 적응을 잘하고 있는 그런 멋진 여성의 캐릭터로 나오는데요. 여명이 홍콩에 와서 좀 힘들고 아무것도 모르고 그렇게 시골뜨기 청년으로 막 헤매고 있을 때 장만옥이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로 나오거든요. 어머, 제가 스포를 안 한다고 했는데 또 이렇게 하게 되네요. <laughs> 네, 아무튼 장만옥은 이 영화를 통해서 하-, 어, 중국에서도 굉장히 이제 탑 배우의 자리매김을 하게 됐고요. 또 여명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사람은 당시에 정말 인기를 다 휩쓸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저희 아빠도 그렇고 저희 엄마도 그렇고, 엄마는 여명 팬, 아빠는 장만옥의 팬, 이런 식으로 정말 인기가 대단했습니다. 네, 그리고 장만옥은 베를린 영화제, 그리고 칸 영화제, 여우 주연상에 빛나는 그런 또 명예를 안고 있죠. 중국을 대표하는 공리, 그리고 양자경, 짱즈이와 더불어서 중화권의 영화계를 대표하는 여배우입니다.
어, 그녀는 이제 외국인 남편과 결혼 생활을 좀 하다가 이혼을 했어요. 이혼하고 또 최근에도 외국인 남자친구를 사귀고 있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들려오는데 아직 결혼은 안 한 상태입니다. 제가 최근 장만옥 씨의 이제 근황을 찾아봤는데요. 이분이 또 음악에 대한 열정이 남다르거든요. 앨범을 내고 또 가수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처음에 가수 활동을 할 때 약간 반응이 안 좋았어요. 어머, 왜 이렇게 노래를 못하지? 하면서 사람들이 좀 악플들이 많았는데 이때 장만옥 씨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 저는 연기를 처음부터 잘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작품을 하다 보니까 점점 실력이 는 건데 여러분, 제가 음악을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음악에 대해서도 여러분 저한테 이십 번의 기회만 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이제 본인이 음악에 대한 열정을 이렇게 네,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음악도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장만옥 씨를 정말 좋아하고 응원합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디제이로 변신한 모습도 굉장히 또 매력있고 멋있더라고요. 어, 지금 장만옥 씨가 영화 작업은 한 십 년 정도 안 하고 계신데 영화 팬들이 계속 작품을 해달라 해달라 하면서 이제 그런 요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장만옥 씨가 왜 십 년 넘게 영화 작품을 안 하고 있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어, 그만큼 지금 고심하면서 작품을 고르고 있습니다 라고 인터뷰에 응했습니다. 어떤 작품으로 돌아올지 또 많은 기대가 됩니다. 이어서 여명에 대해서도 좀 알아볼까요? 자, 이제 남자 주인공인 여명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여러분, 중국 남자 배우 하면 어떤 이미지가 딱 떠오르세요? 저는 사 대 천왕이 딱 떠오르는데요. 이 중에서 인기가 제일 많은 사람은 누구다? 바로 여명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여명은 사 대 천왕 중에서 유일하게 중국 국적의 배우거든요. 네, 뭐 홍콩이나 다른 국적의 배우들도 물론 인기가 많지만 또 중국 사람들은 그 중국 국적이라는 거에 대한 또 그런, 네, 그런 자긍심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명이 인기가 제일 많은 배우인데, 어, 굉장히 잘생긴 이제 외모도 그렇고 연기도 정말 잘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구십 년대 여성분들의 마음을 다 휘어잡은 그런 남자 배우죠. 첨밀밀에서 보면 약간 어리버리하면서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순박한 시골 청년의 이미지를 정말 잘 연기했어요. 그렇게 막 완전 시골의 출신도 아닌데 아, 어떻게 이 사람은 이렇게 순수하게 연기를 잘할까, 완전 그 영화에 빠져들어서 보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 여자들이 그렇게 순수하고 아무것도 모르고 티 없이 깨끗한 그런 시골 청년의 모습에 빠져들어서 여명의 인기가 정말 하늘을 찔렀었죠. <laughs> 네, 그만큼 또 영화에서 장만옥과 여명이 굉장한 케미를 보여줬기 때문에 아니나 다를까 그 영화가 개봉하고 난 뒤에는 둘이 또 열애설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둘 다 아니라고 강력 부정을 하죠. 사람들은 오히려 너무 잘 어울리니까 둘이 사귀었으면 좋겠다, 왜 안 사귀지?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둘은 절대 사귄 적이 없고 지금 몇십 년이 지난 후에도 둘은 아주 정말 친한 친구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여명 같은 경우는 한국에 대한 사랑도 굉장한 배우로 알려져 있는데요. 왜 그 노래 있잖아요. 보고 싶어. 이 노래 아시는 분 계신가요? 굉장히 서툰 한국어 실력이지만 어, 정말 감정을 딱 잡고 이렇게 무대에서 한국어로 발라드를 부르는 모습에 또 그때 수많은 한국 팬들도 생겼거든요. 그리고 또 최근에 근황에 대해서 제가 알아보니 이분이 또 영화 감독으로 또 변신을 했더라고요. 뭐 첫 작품은 그렇게 흥행한 건 아니지만 앞으로도 계속 영화 감독으로서의 그런 도전을 이어나간다고 합니다. 또 최근에 공식 석상에서도 장만옥 씨와 굉장히 또 반갑게 포옹하는 모습으로 또 화제가 됐었어요. 그렇게 영화에서 만난 인연이 이렇게 쭉 몇십 년 동안 정말 친한 친구로 유지가 잘 되고 있다는 것도 정말 보기 좋은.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 뒤에 음악 들리시나요? 이 노래는 바로 첨밀밀, 첨밀밀이라는 노래인데요. 이 영화의 제목도 첨밀밀이잖아요. 근데 영화에서 장만옥이 이 등려군, 첨밀밀을 부른 가수를 굉장히 동경합니다. 네, 굉장히 팬이고요. 그래서 이 노래가 많이 나오는데 잠깐만요. 저 물 좀 마시고 갈게요. 목이 탑니다. 말을 너무 많이 하니까. 그래서 첨밀밀이라는 영화가 이제 둘이 자전거를 타고 좀 이렇게 낭만적으로 가-, 이렇게 자전거 타고 달리는 그 장면에서도 나와요. 아, 그리고 여기서 정말 웃긴 그런 장면이 있는데요. 장만옥은 홍콩에 굉장히 오래 살다 보니까 적응을 잘한 그런 여성이고요. 여명은 홍콩에 간 지 얼마 안 되는 굉장히 촌스럽고 그렇게 순박한 청년이에요. 그래서 한 번은 장만옥한테 너 집에 갈 거지? 나 너 태워다 줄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장만옥이 어? 알겠다 하면서 이제 태워준다고 하니까 딱 갔죠. 그랬더니 차가 아니라 자전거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 장만옥이 굉장히 실망하는 그런 표정이 나오는데 저는 이 장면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러면서 자전거를 타고 이제 뒤에 앉아서 첨밀밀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가는데 그 장면이 바로 첨밀밀의 명장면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첨밀밀이라는 노래는 한국 분들도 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중국에서는 국민 노래거든요. 국민송 하면 바로 첨밀밀을 떠올리는데 첨밀밀은 그러면 중국 노래냐? No no, 아니죠. 바로 인도네시아의 어, 인도네시아 맞나?
음, 인도네시아.
인도인가? 인도네시아, 네, 맞습니다. 인도네시아의 민요입니다. 네, 인도네시아의 민요지만 등려군이라는 가수가 그 노래를 이제 첨밀밀 중국어로 부르면서 중국의 국민 노래가 됐거든요. 저도 참 이 노래를 많이 좋아하는데 이제 제 프로듀서님, 자미소울 네, 프로듀서님의 이제 봄꽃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 노래 꼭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한국어로 불렀습니다.
봄바람에 꽃이라고 했죠.
그만큼 첨밀밀이라는 노래는 오늘날까지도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노래예요. 그럼 여기서 이 노래를 부른 등려군이라는 가수에 대해서도 살짝 알아볼까요? 네, 등려군이라는 가수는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저는 이 가수를 어떻게 알았냐면 어릴 때는 똔미미, 첨밀밀을 부른 가수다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제가 또 여러분 아시다시피 일본에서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유학생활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 테레사텐, 테레사텐이라는 가수를 알게 됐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같은 분이었던 거예요. 그만큼 일본과 중국에서 활동하면서 굉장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일본 노래방에 가면 테레사텐을 딱 검색하면 굉장히 뭐 몇 페이지가 나와요. 노래를 수도 없이 히트곡을 많이 냈는데 중국에서도 제일 유명한 그런 가수인 거죠. 일본에서는 엔카 가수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어, 애인이라는 노래 그리고 쯔구나이라는 노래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또 제 십팔 번이기도 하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등려군의 일본 노래도 제가 불러드릴게요. 그리고 이 영화에 나오는 월량대표 아적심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장만옥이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죠. 첨밀밀에 이어서 두 번째 대표곡 중국 국민송 월량대표 아적심은 저 달빛이 내 마음을 대변한다 라는 중국어의 뜻으로 네, 이루어진 그런 제목의 노래예요. 그래서 제가 또 오늘 이 노래를 좀 이따가 불러드릴 건데요. 등려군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하자면 얼굴이 굉장히 동글동글하게 복스럽게 그렇게 생긴 인상인데 중국에서는 그때 당시에 이렇게 좀 얼굴 동글동글하면서 복스럽게 생긴 분들이 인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얼굴도 이렇게 귀여운데 노래까지 잘한다. 그리고 또 집안이 이제 군대, 아빠가 또 군인이시거든요. 그래서 좀 특이하게 데뷔를 이제 군부대에서 한 그런 가수예요. 사진을 좀 서치를 하다 보면 군부대에서 찍은 그런 사진들이 굉장히 많은데 또 아빠의 그런 영향을 받아서 군부대에서 음악 데뷔를 하고 군부대에 굉장히 이제 활동을 많이 했답니다. 그래서 군인들을 위한 공연도 많이 해서 군인들의 연인이라는 그런 타이틀도 갖고 있어요. 네, 월량대표아적심, 이 노래는 얼마나 유명하면 일본 분들도 중국어 가사를 모르지만 다 따라합니다. 그만큼 한국 국내에서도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커버도 하고 가수분들이 리메이크도 했는데요. 어, 저도 또 이 노래가 제 십팔 번이기도 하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노래이다 보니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 나온 김에 첨밀밀의 첨밀밀도 불렀고 오늘은 월량대표 아적심도 불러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곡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월량대표아적심, 여러분 같이 즐겨주세요.
你问我你有多深，我爱你有几分？我的情也真，我的爱也真，月亮代表我的心。你问我爱你有多深，我爱你有几分？我的情不移，我的爱不变，月亮代表我的心。深深的一段情，已经打动我的心，轻轻的一个吻，叫我思念到如今。你问我爱你有多深，我爱你有几分？你去想一想，你去看一看，月亮代表我的心，月亮代表我的心。